이것 때문에 나는 한국에 다시 못 돌아갈 수도 있어. 저 이제 엔지니어 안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네, 이런 영상은 또 진짜 오랜만에. 저희는 금요일날 일을 빨리 끝내고 한번 오늘 오랜만에 근황톡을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호주 온 지 6개월 됐을 때 호주 이민 대실망이라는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본의 아니게
그걸로 아주 팔로워가 많이 늘었지.
<laughs> 사람들이 응원도 많이 하고 비난도 많이 했었던 영상이 있었는데요. 오랜만에 그 영상을 다시 보고 저희가 이제 호주가 온 지 한 4년 반 정도가 됐거든요. 우리가 호주를 이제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얘기도 해보고.
그때 영상을 찍으면서 저희가 했던 약간 카테고리들이 몇 개가 있어요. 그 중에 제일 처음에 말했었던 게 바다였는데, 처음에 바닷가에 가도 멜버른은 또 사실 좀 춥더라고요, 바닷가가. 그 당시에는 저희가 멜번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바다에 되게 실망스럽다, 바다가. 호주에 오면은 진짜 막 파랗고 파도가 막 치는 그런 바다가 있을 줄 알았는데 여기는 없어서 되게 실망스럽다라고 했는데, 저희가 지금은 이제 주 이동을 해서 바다가 정말 예쁜 주로 이동을 했어요. 그래서 이동을 하고 보니까 이 말을 멜번 분들께 하기에는 그렇지만 멜번은 정말 바다가 구린 도시가 맞았다. <laughs> 정말 멜번에서는 사실 바다 가도 그렇게 예쁘다는 느낌을 받지를 못했거든요. 근데 확실히 이곳의 바다는 정말 너무 예뻐요.
바다는 그때 당시에는 실망의 포인트였지만 지금은 장점 중 하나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그리고 두 번째로 얘기했던 게 커피였는데,
커피 크기가 되게 작아요.
그 당시에 커피 사이즈가 되게 작은 거? 그거가 되게 실망스럽다 약간 이런 식으로 말했었는데,
지금은 바뀌었지.
그치. 이제 큰 커피, 그러니까 스타벅스 같은 데서 그란데 사이즈, 심지어 벤티 사이즈 아메리카노 이런 걸 보면은 저걸 다 마신다고? 약간 이런.
저희가 한국에서는 거의 이런 정도의 텀블러를 들고 다니면서 커피를 마셨거든요. 커피를 워낙 많이 먹는 분위기도 하고, 근데 호주에 와서는 요만한 사이즈의 텀블러를 들고 다녀요. 커피를 먹는 방식도 좀 다르고, 한국에서는 아메리카노를 엄청 많이 먹었었거든요. 그랬는데 여기에 와서는 확실히 호주는 라떼가 맛있는 나라여서 그때
우유를 넣은 커피를 많이 마시고 있지.
그래서 그때 멜버른에서는 아메리카노를 조그맣게 먹으니까 생각보다 사이즈도 작고 풍미가 별로 없다 이렇게 생각을 했을 수도 있는데, 요새는 작은 사이즈의 라떼를 먹는 거가 너무 익숙해져서 되려 얼마 전에 한국을 갔을 때 커피를 먹으니까 커피가 <laughs> 너무 맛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다시 커피가 호주의 장점 중 하나가 됐다고 볼 수 있네요.
<laughs> 그리고 그 다음에 얘기했던 게 자동차가 있었는데,
아직 자동차가 없어요.
호주에 오면은 당연히 땅이 너무 크니까 자동차가 필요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저는 미국에서 있었던 적이 있었는데, 미국에서는 정말 차가 없으면 어딜 갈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 당연히 호주도 비슷하겠거니 차를 사겠거니 라고 생각했는데, 그 당시에 저희가 CBD에 살면서 차가 한동안 계속 없었었죠. 근데 지금은 저희가 이제 차가 생겼습니다. 주 이동을 하고 하면서 차를 구매했는데, 사실 호주 지금까지 저는 그런 생각은 하긴 해요. 만약에 내가 여기에서도 시티 안에, 그러니까 CBD라고 부르는 곳에 산다면 과연 차가 필요할까?
음,
별로 필요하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음.
물론 뭐 가동성이 좋아서 좀 더 멀리도 갈 수 있고 이렇긴 하겠지만 회사를 다니고 장 보고 이러는데 내가 CBD에 산다면 크게 불편함은 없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호주에 살면 자동차가 꼭 필요하긴 하다. 왜냐면 어디 여행을 가려고 해도 차가 없으면 가기가 불편하고 장 보러 가는 것도 불편하고.
놀러 가기가 불편하지. 그래도 어쨌든 저희가 호주에 온 지 6개월 됐을 때랑 비교했을 때는 지금은 자동차가 생겨서 그 자동차를 열심히 이용해 많이 놀러 다니고 있다. 이렇게 상황이 많이 변했고요. 이 다음에 거가 가장 우리에게 변화가 크게 온 거지.
음,
그 당시에 저희가 집에 대해서 얘기를 했거든요. 사실 호주에 가면 이렇게 마당 있고 엄청 넓은 집에서 살 줄 알았는데, 그래서 호주에 오면 당연히 마당 있고 뭐 단독주택에 이렇게 큰 집에서 살 줄 알았는데, 그 당시에 저희는 멜번에 이제 CBD에 살았으니까 아파트, 방 한 개짜리 아파트에 살았었거든요.
음,
근데 지금은 저희가 다행히 그렇게 생각했던, 뭐 완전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호주 집에 비해서 그래도 큰 주택에 살고 있습니다.
음, 조그맣게 마당도 있고.
아주 조그맣게 마당도 있고 그 집에서 여기 하늘도 보이고요.
음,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말했었던 거가 맞아, 안 된다.
취업이.
호주에서 6개월 동안 백수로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 정말.
네, 그때 당시에 온 지 6개월이 됐을 때였는데 코로나여서 집에 락다운 되어서 갇혀 있기도 했었고 정말 취업이 안 됐어가지고 취업 언제 하나 이런 걱정을 많이 했었던 시기였잖아요. 취업만 하면 다 될 거라고 응원을 해주신 분들도 많은데 지금은 다행히 <laughs> 둘 다 취업을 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대실망이라고 말했던 게, 사실 저희도 대실망은 아니었는데 그렇게 대실망이라고 크게 써붙여서 그게 좀 노이즈가 <laughs> 있었었는데, 지금 상황이 되게 많이 바뀌었고 그때에 그렇게 저희가 뭔가 꿈꾸던 호주 생활을 지금 그래도 다 이렇게 체크를 해서 살고 있는 것 같아서 온 지 5년 만에 많이 적응을 한 것 같습니다.
어그로. 그래서 되게 신기하게도 저희가 대실망이라고 했던 것들이 지금은 또 대만족의 요소들로 자리를 잡고 있어서
인생이 뭐 다 그런 거 아니겠어.
결국에는 각자의 처한 상황에 따라서 다르게 느껴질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고요.
호주 대실망, 지금 상황에 대실망이 뭐 있나?
대실망이랄 건 없는데 땅이 너무 커서 어딘가 여행을 가는 거가 불편한 것 같아요. 국내 여행도 너무 멀고 한국이든 해외여행 가려고 해도 좀 멀다는 거?
맞아.
그거는 좀,
호주는 진짜 그게 어디서든 너무 멀다는 거고, 여기서 유럽 여행을 가려고 그러면 가는데 뭐 한 20시간 정도는 진짜 감안하고 있어야 되니까 많이 먼 것 같아요.
음, 맞아.
그거 빼고는 딱히 대실망인 건 없는 것 같아, 아직까지는.
그리고 살아보니 추가적으로 저희가 느끼기에 호주에서 사니까 좋다라고 하는 것들이 몇 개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저희가 이제 강아지를 키우고 있으니까 강아지들을 데리고 살기가 너무 좋은 나라인 것 같다. 강아지 산책할 수 있는 공간도 너무 많고 공원도 많고 데리고 다닐 수 있는 곳도 많고.
강아지들 키우기에는 참 좋은 나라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가 아무래도 이민 국가이다 보니까 한국에 비해서 굉장히 다양한 사람들이 호주에 살고 있어서 그런 다양성을 보는 거가 저희는 되게 큰 기쁨이더라고요.
음,
이 나라에서 살면서 친구들을 만나도 다른 나라에서는 어떻게 명절을 지내는지 뭐 이런 것도 보는 것도 재밌고 음식도 되게 좋은 재밌는 요소 중에 하나고 여러 가지 네, 다양한 거를 많이 볼 수 있다는 거 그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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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인종도 인종이지만 문화도 그렇고 개성이라 그래야 되나?
음, 음.
사람들의 취향 이런 다양성이 공존하고 또 그 다양성을 존중해주고 인정해주는 문화라는 거. 한국에서는 어떻게 보면 약간 획일화되어 있고 뭔가 좀 다른 거에 대해서 존중을 잘 안 해주는 문화였다면 확실히 호주는 그 다양성을 존중해주는 문화는 맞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이거는 진짜 이것 때문에 나는 한국에 다시 못 돌아갈 수도 있어.
의도하진 않았지만 예상하지 않았지만 생각보다 너무 좋은 게 바로 <laughs> 와인.
와인.
호주가 와인 생산국이다 보니까 와인 종류가 너무 많고요.
음.
모든 종류의 와인을 다 먹어보기도 힘들 정도로 많은 것 같아요.
저희는 또 특히나 한국에서도 와인을 되게 좋아해서 자주 먹었었는데, 네, 여기 와서는 진짜 집에 약간 와인을, 항상 와인이 그냥 구비되어 있는 그런 상황도 너무 좋은 것 같고.
그래서 술을 많이 먹게 된다는 단점도 있는 것 같긴 한데,
<laughs> 한국에서도 많이 먹긴 했어.
맞네.
그래서 아무튼 저희가 이민을 온 지 이제 거의 5년이 다 되어 갑니다.
시간이 참 빠른,
이제는 이민 찌랭이가 아니라 이제 약간 전문가쯤 됐다고 해야 되나? 그래도 이민 온 지 이제 오래돼서 옛날에는 뭐 호주 온 지 얼마 되셨어요? 이러면은 1년 됐어요? 이러면 아, 아직 얼마 안 되셨네요?
음,
이랬는데 지금은 이제 저희가 이제 1년밖에 안 된 분들 만나면 얼마 안 되셨네요?
얼마 안 되는.
이렇게 말하고 그러는 입장이 돼서 좀 신기하기도 하고.
그리고 또 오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의 느낌을 보는 것도 재밌는 것 같고.
근데 확실히 정말 뭔가 기간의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이민이라는 게 온 지 오래돼서 뭐 적응을 더 잘하고 온 지 얼마 안 돼서 적응을 못하고 이런 게 아니라 안정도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서 뭔가 이민을 바로 오셨지만 취업이랑 이런 것들이 좀 해결이 돼서 오신 분들은 확실히 진짜 빠른 속도로 착 정착을 하시는 것 같고 그런 것들이 해결이 안 되신 분들은 10년, 15년이 지나도 아직까지 완벽하게 정착을 못하고 이러신 것 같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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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민을 올 때는 안정성, 제일 중요한 비자와 직업 이거 두 개가 좀 해결이 된다면 적응하는 데는 빠른 시간 안에 되는 것 같기는 해요.
음, 음. 그래서 앞으로는 엔지니어 분들의 취업, 저희가 그동안 어떻게 취업을 했는지 이런 것도 조금 팁 같은 것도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고 해서 다음 영상은 그런 것들을 좀 올려보도록 할게요. 시간이 된다면.
그리고 2년 뒤에 찾아오는 거 아니에요?
<laughs>
저희 이제 엔지니어 안 합니다. 이러면서.
엔지니어를 포기한 이유.
<laughs> 아무튼 금요일이라 너무 여유롭고 되게 좋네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아, 맞다. 구정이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주말 행복한 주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안녕.
안녕. 그래도 저희는 잘 살고 있습니다.